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걱정은 이방인의 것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사월의 첫 주도 벌써 금요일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마무리 잘 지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근심 걱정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큰 돈을 벌 기회도 없고 도와줄 친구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러한 우리의 삶의 걱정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고 부지런함과 인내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삶에 전심으로 노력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한 주 한 주의 시간이 참으로 빠르게 흐름을 느낍니다. 이처럼 빠르고 또 힘겨운 한 주 한 주의 삶에 과연 우리는 어떠한 걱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한 이러한 걱정들 누구에게 맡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걱정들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하루에 최선을 다하며 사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열심히 노력하게 하시며 열심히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후의 일들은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